사랑하는 성도님들, 시간 참 빠르게 흐른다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생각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소중히 아끼고 사랑하며 기뻐하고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삶을 감사히 여기며 소중히 품고 기대하는 축복. 때로는 마치 삶이 우리를 속이는 것처럼 마음에 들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왜 이리 내 삶은 내 생각과는 비껴가는 것일까 하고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나는 바른데 안 되는 것 같고 어떤 이는 그런데도 잘 되는 것 같아 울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삶이란 의외로 공평하고 결국 어떠해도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기에 이러저러 하다가도 믿음의 사람들은 주어진 여건이나 형편을 탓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지경 속에서 내가 생각하고 행동할 바가 무엇인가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한 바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힘 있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내 삶, 내게 주어진 삶의 형편이나 모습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가입니다. 내 삶을 감사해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행복의 첫째 요건을 갖춘 것입니다. 내 삶을 소중히 여길 수 있다면 우리는 행복의 둘째 요건을 갖춘 것입니다. 내 삶에 대해 기대할 수 있다면 우리는 행복의 셋째 요건을 갖춘 것입니다.
삶이란 높고 낮은 파도의 연속이지만 높은 하늘에서 우리 삶의 모습을 본다면 결국 평평한 수면과 같을 것입니다. 의외로 공평하고 의외로 큰 차이 없고 의외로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삶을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축복된 성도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내 마음에 감사함이 있다면 나는 이미 큰 축복을 받은 것이고 또 더 큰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삶을 소중히 여길 수 있다면 우리는 주어진 삶의 여정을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소중히 여겨 한 획, 한 획을 신중히 그리고 집중해서 그어 간다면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삶의 캔버스 위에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기대해야 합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의 기대의 바라봄을 외면치 않으실 것입니다. 기대가 사라지지 않은 백성은 결국 시간이 되면 그 기대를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기대가 있는 백성은 무너지지 않으며 반듯하고 꼿꼿이 자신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 백성의 감격이 삶의 순간마다 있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월요일인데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오늘 저녁까지 힘내서 지내시고 기쁘게 지내시고 사랑하며 지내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